본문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물리치세요 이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학자 C.S. 루이스께서 쓰신 악마의 편지라는 책에는요, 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할 때마다 마귀가 와서 이렇게 늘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곧 점심시간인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밥이나 먹어. 배고플 테니까 우선 밥이나 먹고 나중에 생각하렴. 하나님 생각은 네가 한가할 때 하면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무엇보다 네가 원하는 것을 먼저 하고 네가 바라는 일들을 먼저 해. 그 다음에 하나님 찾아도 늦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교회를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했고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가 다시 회심하고자 결심했던 일들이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속삭임으로 인해 다 사라지게 되어서요. 결국 그는 시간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그 마귀가 사단은 미소를 띄었다라고 이야기를 마쳤다라는 겁니다. 결국 마귀라는 것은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살아가도록 무엇보다 세상 걱정, 근심을 우리에게 던져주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마귀가 존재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을 보게 되면 그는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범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그는 무엇보다 그의 일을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해나가면서 사람들 가운데에서 그들의 영혼과 마음, 그리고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에 들어와 무엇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죄를 지을 수 있도록 유혹하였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 살도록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고 있는 신앙인들도, 그리고 구원을 받은 사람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마귀의 공격을 늘 받게 되어 어렵고 힘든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경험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곧 길을 펴지 못하도록 사람의 행동이나 자유 등이 강제로 억눌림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러한 삶을 지나가다 보면 각자의 영적인 삶이 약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마귀의 공격이 아무렇지 않게 더욱이 가볍게 여기다가 삶 가운데에서 무엇보다 생각하지 못한 가장 큰 시련을 마주하기 시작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방향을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마귀를 대적하기 위하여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보다도 항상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나님께 순종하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단 한마디로 주님께 순종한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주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자꾸 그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도록 방해하는 악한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요, 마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마귀를 가리켜서 3대 특성을 이처럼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8장 44절의 말씀인데요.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곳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곧 마귀를 가리켜서 욕심, 살인, 그리고 거짓을 늘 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며 이 세 가지를 마귀의 특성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의 영향권 아래 있다면 인간은 욕심을 부리게 되고 서로 미워하게 되고 작은 일에도 서로 시기하고 또한 작은 일에도 서로 증오하면서 마음과는 상관없이 상대방을 향해서 저주하고 폭력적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온갖 거짓말로 그 삶을 감추기 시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일시적으로 마귀의 영향을 받고 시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마음 가운데 욕심이 들어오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면서 원하지 않아도 증오하게 되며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 입술 가운데 오르지 않아도 될 말들을 상대방에게 늘 쏟아부으면서 서로 상처를 주고 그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모두 바로 마귀의 영향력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더욱이 돈에 집착하게 됩니다. 세상적인 학벌과 지식만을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개인적인 삶 가운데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보여주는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마귀를 대적해야 하는 것인데, 이것을 위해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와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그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전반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 말씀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려고 우리가 계획을 세울지라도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위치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만약 내가 서 있다면 어떻게 할 건지 그 마음을 살펴보면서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뭐라고요? 복종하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들의 본성을 자극시키면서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게 만드는 욕심을 우리는 항상 철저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쫓아내도록 깨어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마음을 가지지 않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하여 우리 각 개인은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삶을 무엇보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짖어 회복할 수 있도록 깨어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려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내가 원치 않더라도 환경 가운데 놓여 있다면 나를 늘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일들이 늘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감정과 생각에 치우쳐 내 삶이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기보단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그 삶이 중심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붙잡고 말씀 가운데 나의 뜻이 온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그것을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요, 저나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모두 잘 되기를 정말 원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신앙과 믿음을 포기하라고 늘 요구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세상과 타협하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적당히 믿어야 한다라고 늘 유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방법만을 가지고 타협하면서 하나님을 적당히 믿을 때 가장 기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존재가 바로 하나님을 배반한 것, 바로 믿는 자들을 악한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사악하면서도 달콤한 방법을 쓰고 있는 마귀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혼자 이유 없는 고난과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에게 살며시 다가가 늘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자꾸 거짓말을 그 마음 가운데 심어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도록 그 마음에 유혹을 가져다 주기 시작합니다. 더욱이 자신이 하고 있는 일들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도록 자포자기하게 만들거나 또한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 다가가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면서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지 않아, 하나님은 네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관여치 않는다고 거짓말을 자꾸만 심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마귀를 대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항상 우리 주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모든 장소 가운데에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만 모든 신경을 쓸 때가 있고요. 남과 비교하다가 스스로 열등의식을 가지게 될 때가 있으며 현재 해야 할 일들에 손을 놓고서 게으름을 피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들을 넘어뜨리기 위한 사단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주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는요, 무엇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직 우리 주님만이요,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셔서 그 절망의 안개 가운데 흔들려 있는 모든 사람을 믿음과 소망의 빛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인 사업가로 타락하지 않은 부자, 영적인 부자라 불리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스탠리 템이라는 분입니다. 사업가로서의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스테니타 재단도 만들었는데요. 이분은요, 무엇보다도 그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뜻 안에서 나아가고자 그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또한 하나님 안에서 삶의 진정한 의미와 기쁨이 무엇인지를 늘 끊임없이 찾고자 노력했던 신앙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회사인 미국 플라스틱 회사 지분 51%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스테니타 재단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물질을 지원할 수 있게도 모든 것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런데요, 하루는 이분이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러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나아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런 명령을 듣게 되었습니다. 너의 회사를 나에게 온전히 줄 수 있겠니? 라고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던 그조차도요, 그 음성을 들었을 때 망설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주님, 못하겠습니다. 51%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당신께 10%도 채 드리지 않는데 제가 어떻게 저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항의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 44절과 45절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새 번역 성경입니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 이 말씀을 받고 나서부터 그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어서 결국 회사의 모든 지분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자신은 소유자가 아닌 한 사람의 직원으로 남기로 결정하면서 지금까지 그의 모든 사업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바로 야훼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와 진정한 기쁨 그리고 보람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비록 세상 가운데 마주했던 모든 일들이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나의 삶이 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비록 현재 우리들의 개인적인 삶이 힘들고 괴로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고 늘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깨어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와 순종하고 주님 안에서 깨어있으신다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마귀의 모든 계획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대적하면서 승리하면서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십자가에서 마귀의 모든 계획을 다 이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항상 순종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사단의 계획을 다 무너뜨리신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매일 영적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주님이 진정 사랑하고 기뻐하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욕망을 이루는 것보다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채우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의 욕심을 이기는 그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겸손한 자, 그 겸손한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바로 사단입니다. 그는 언제든지 우리의 욕심을 따라 세상을 즐기면서 세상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끔 마음에 숨겨져 있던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욕망을 자꾸만 들춰내어서 그 욕망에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께서는 세상적인 욕망을 이길 수 있도록 죽기를 무릅쓰고 그 자리에서 버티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지키고 무엇보다 마귀를 대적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검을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중간에 썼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뭐라고 하죠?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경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일어서서 그것을 대적해 나아간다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조건들이 주님의 이름 안에서 해결되어지고 피하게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답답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평안함을 주셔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우리에게 늘 협박을 하고 물러나도록 만들지만, 더욱이 환경과 상황이 불리해지게끔 모든 것을 어렵게 만들지만, 우리는 어떠한 협박이 와도 물러나지 말고 거기다 환경과 상황이 불리해지더라도 절대로 도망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들 의지만 가지고서는 행동으로 옮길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가 아니라면 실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마귀는 이 세상 가운데 두려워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담대한 믿음을 통하여 항상 주님의 뜻을 이뤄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삶을 적시고 채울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가운데 불어오는 모든 불안감도 우리는 이길 수 있게 되고 더욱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시험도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영 가운데 채워지기 시작하게 되면 제 아무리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고 겁을 준다 할지라도 우리를 피해 도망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더욱이 개인적으로 성공할지라도요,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이 세상이 또한 악한 영이 그 가운데 들어와 역사한다면 그 성공은 절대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돈을 벌어도 몸이 망가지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늘 건강해질 수 있도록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영적인 삶이 늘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깨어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성공을 했어도 그것이 자기 자신을 감옥에 가게 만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축복권을 구하여 각자 주어진 시간과 그 환경 가운데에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각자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공하고 싶은 것도 우리의 마음이고 모든 일이 평안하고 잘 되는 것도 우리의 마음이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어떠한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항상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나의 주어진 모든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올바른 믿음 가운데 강하고 담대히 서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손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되고 평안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서 힘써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해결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마귀가 우리들 마음과 생각에 틈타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대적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는 반드시 우리 앞에서 도망치게 되어 더 이상 우리에게 달려오지 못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중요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절대로 마귀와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눈에 볼 때 세상적으로는 좋아 보일지라도 우리 귀에 세상적인 기준으로 달콤한 음성이 들릴지라도 마귀를 대적하고 절대로 타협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의 첫 시작인 창세기를 보더라도요, 아담과 하와가 마귀와 타협하다가 결국엔 졌습니다. 그러다가 후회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그들은 눈물과 한숨만이 가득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모든 것을 감당해 주시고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주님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더욱더 깊은 사랑과 은혜의 깊은 관계 속에 가질 수 있도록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만 살아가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일들이, 그리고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주신 참된 기쁨과 평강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끊어버리게 만드는 마귀의 탐욕과 욕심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올바르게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더욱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가득해지셔서 눈에 보이는 돈의 유혹과 이성의 유혹, 높은 위치를 탐하는 유혹, 그리고 시기 질투하는 유혹을 우리는 단호하게 끊어버리며 주님이 주신 자유함을 통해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늘 담대하게 이렇게 부르짖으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그리하면 우리가 느끼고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한순간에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약점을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힘과 용기를 주시고 그 모든 길을 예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님께 나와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고백하시고 무엇보다 그 사랑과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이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의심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담대한 믿음을 주시는 주님께로 나아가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그 모든 믿음의 중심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위해 힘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염려하고 있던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참된 평안함과 기쁨을 주셔서 우리 자신들이 조금 더 흔들거리지 않도록 그 모든 자리를 지켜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위해 힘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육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올바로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눈을 활짝 뜨게 만들어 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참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이끌어 주셔서 세상 가운데서도 더욱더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힘들고 어려울수록 기도하시고 깨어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1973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영국 북부 지방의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이 공회당을 빌려 자위계 인사와 명사들을 초청해서요, 연일 교회와 복음 전도자들을 비난하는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지킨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똑같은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그 마음이 흔들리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그들의 의견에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목회자들이 모여 회의를 했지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떠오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가운데 한 목회자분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 마귀의 조종을 받는 자이므로 이들을 이기려면 먼저 마귀를 묶어야 된다. 그러면서 주일 예배 참석하고 예배를 마친 후에 성도님들을 모이게 한 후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의 소란을 막으려면 그들 배후에서 그들을 조종하고 있는 악한 영 마귀를 우리가 묶어야 합니다. 그러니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함과 참된 자유가 있기를 항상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서 성도님들과 함께 예수 이름의 권세로 힘을 다해 마귀를 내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있지 않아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교회와 복음 전하는 자들을 핍박했던 모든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 사이에 내분이 일어나게 되어 강연회는 흐지부지 끝나버리게 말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강연회를 주도했던 모든 간부들은 다른 사건으로 인해 체포되는 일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귀가 함부로 활동하지 못하도록 모든 길을 막아주시고 묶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함께 기도하는 올바른 기독교인들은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어떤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지라도 함께 승리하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많은 욕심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기보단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우리 주님은 무엇보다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모든 분들을 이처럼 권면합니다. 각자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삶보다는 우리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힘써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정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쉬지 않고 공격해 들어오는 악한 마귀의 모든 공격을 막아낼 수 있으며 그들을 무찌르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보단 우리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위해 기도하셔서 우리 성도님들 각 삶 가운데 주어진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OVID-19로 인하여 전 세계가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모든 사회 조직들도요, 불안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환경이 무엇이든지 두려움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용감하게 하나님께로 나와 순종하면서 무슨 일에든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가 되어 우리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을 묻고 힘들게 하는 모든 마귀를 온전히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든 삶 가운데 늘 가득해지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